아, 지금 얘 유리한데 지금 마지막에 했단 말이야.
그니까.
둘.
어, 좋은데? 어, 좋은데?
와.
아이.
오케이, 피니시 딱 잡아주시고.
오.
오케이, 사십일 점 구.
후, 야, 이거 뭐라고 긴장되냐?
저 진짜 수집 또 마이클 잭슨 춤춘다. 배 가만히 계실게요.
<laughs> 예, 흔들리지 않고요. 스윙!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좀 아깝죠?
아, 수지가 멘탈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.
그자, 그자.
네, 사십일 점 구에서 지금 구찌 좋아하신다 그러셨는데.
구찌를 좀 하니까. 어, 근육 봐.
하나, 둘, 휘둘러주세요. 어, 어.
어, 수지 장군감이다,
다시요.
수지야, 거북목, 거북목, 목, 목.
장군감.
왼팔 쭉 펴주시고 휘둘러주세요.
오!
아, 오케이.
아, 사십, 오, 오십, 오십이 점
와우.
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인가?
육.
예.
좀 내려주세요.
너 대박.
아니요.
야, 아, 진짜 제작진들한테 미안하다, 진짜.
아,
야, 너 이거 예의 스포츠인 거 모르니?
아,
음.
예의가 없어.
음, 골프는 매너, 매너의 스포츠.
매너 스포츠. 그래, 매너, 매너.
예.
<laughs> 그렇지. 빗 맞았어. 어?
오케이.
와, 씨, 뭐야.
사십이 점 구.
맞아도 사십.
쭉 휘둘러 주시고, 오케이.
오, 잘 됐다.
우와! 이겼어요, 이겼어요. 우와!
와.
현재 일 등.
주인공은 마지막인가?
와. 와.
오케이.
힘들어갔어, 힘들어갔어. No, no, no.
어, 육십이 점 팔.
육십이. 선배님 일 등.
야!
일 등입니다. 육십이 점 팔.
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인가? 반전의 드라마를 보여줘야겠군.
벼랑 끝에 선 현숙. 현숙의 엄지발가락은 살로 파고든다.
아, 했지. 어, 하체, 하체, 하체.
혼잣말을 하는 현숙. 등줄기에 땀이 흐른다.
아니, 저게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더 그런가 봐.
앉으라고 비매너야.
앉아.
진짜 희극인이야.
부드럽게 리듬 하나, 둘.
오!
오케이. 삼십사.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. 배운 대로. 왼팔 쭉. 하나, 둘. 와!
와!
오! 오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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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일 등! 일 등!
일 등, 일 등! 이쁘죠?
오, 예뻐요.
어, 예쁘다. 네, 왼쪽 오른쪽.
아, 예.
오늘 일 등 했는데 왼쪽 오른쪽을 모르세요. 좀 다르다, 그치?
왼쪽만 주나요?
원래 장갑은
그러니까 뭔가 있어 보이네.
어, 어.
왼쪽을 많이 껴요.
그렇다고 한 장만 주시는 거예요?
원래 한 짝을 껴요, 선수들은.
아, 진짜요?
아, 저, 이건 또 뭘.
원래 한 짝만 끼고 치면 되는데 여성분들이 손이 약해서 양손 장갑을 끼는 거예요. 원래 모든 선수들은 다 왼손 한쪽만 낍니다.
아.
아, 이제 선수
아.
그럼 선생님께서
취급하시는 겁니까?
어.
끼워주시겠습니다.
뭐야?
빰빰 빠라밤. 어머, 잠깐만요.
어, 세 분 다 땀이 많이 나시네요.
빰빰
<laughs>
작다.
빠라밤.
작을, 아, 십, 딱 맞죠?
빰빰 빠라밤. 딱 맞습니다, 선생님.
네.
어, 마지막
우와.
아, 이렇게
피날레 한번 할까요?
봐봐, 봐, 얘기해줘요.
그렇죠. 이렇게 우리가 이제 샷을 치시고 good shot 딱 치고 손으로
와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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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러 훌러 훌러.
박수 치지 Nice on 박수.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아 그렇구나. 선생님 그럼
네.
해보고 싶다.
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딱
마지막 피날레.
보여주실까요? 오케이.
치고 피날레 하고 이렇게 한번 어느 카메라죠?
피날레 하시고 제가 연습
몇 번? 네.
피날레. 자, 웃음을 잡을 것인가?
보여주세요.
폼을 잡을 것인가?
와.
선생님께 예의가 아니지 그거는. 장갑을 받고.
어드레스 주먹이 몇 개죠?
두 개요.
그렇죠. 스탠스는 어디 넓이?
어깨요.
그렇죠. 힘 빼주시고요. 하나, 둘, 스윙.
웃음을 잡았다.
선생님한테 예의가 아니네.
어, 이거는 어, 다시
선생님, 선생님, 아 선생님, 제가 뭐가 걸려야 잘해.
뽀록. 아까 뽀록이었네.
에, 다시
조심해요. 선생님한테 그렇게 하지 마요.
왼쪽 팔 쭉 뻗어주시고요. 하체 움직이지 않습니다. 백스윙 때. 하나, 둘, 빵!
잘 나갔어.
Good! 좋습니다. 육십.
와.
선생님 무조건 이제 육십 이상인가 봐.
진짜 숙제. 다음 주에 연습 안 해오시면요. 진행이 안 돼요. 저희가 지금 풀스윙을 가야 되거든요. 풀스윙 오늘 근처도 못 갔어요. 계속 하프스윙이에요.
진짜 죄송합니다.
네.
변명도 안 통해.
네.
오늘은 이거 다 들고 갈 거야, 하나씩.
저 그 말씀 선배님께 돌려드릴게요.
네, 선배님.
<laughs> 반사.
<laughs> 보여주셔야죠, 후배님들한테.
네. 네네.
예.
야!
예.
잘난 척 하지 마. 너 잘난 척 하다가 그렇게 된 거 아니야.
반사.
어.
아, 반사. 아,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
연습 더 하셔도 되고요. 예, 예.
연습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은 우당탕탕 골린이로 끝내자, 그래도.
어. 어, 그, 그, 그 전에, 그 전에 제가 지금 과제 내드렸잖아요.
네.
네.
연습을 만약에 다음 주에 안 해오셨다.
네.
저희 회식 식사 없습니다.
아.
없고 세 시간, 네 시간 연습만 하실 거예요.
알겠습니다.
왜냐면 저는 십 회 때 라운드를 모시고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못
그래, 맞아.
십 회만 계약하신 건가요?
나가요. <laughs>
그럼 사비를 저희가 모아서 그러면 이십 회.
일단은 십 회 안에는 풀스윙과 드라이버, 지금 퍼터 배울 게 너무 많아요.
아, 근데 너무 제작진이 우리를 잘 봤네.
이게 풀스윙이 안 나오면 못 배워요. 그죠? 네네. 십 회.
네.
김밥 사다 놓고 연습만 할 거예요.
네네.
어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김밥 좋아해요.
김밥이라도 주나? 나 참치.
나도 좋아해.
저도요.
어, 이런. 그럼 오늘도 그냥 김밥 드시고 여기서 연습하실까요?
랍스타!
아.
아, 우당, 우당탕탕.
우당탕탕 골린이로 그래도 가야지. 정신 차려.
네.
잡스.
탕,
잡스. 오늘
우당탕.
탕, 탕.
끝까지 정신 못 차려.
탕, 탕,
탕.
우당탕탕.
탕.
골린이 화이팅!
골린이 화이팅.
아, 그래.
시작!
오!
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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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린이 화이팅!
골린이 화이팅! 귀깎기 너무 잘 맞춰, 개그맨들.
아니. 이, 어, 예!
어,
골프공 세 알 매치에서 우승하신 김현숙님께서 인사 말씀 한번 하시고.
입이 왜 그러신 거예요?
예뻐.
오늘 제가 또 일 등을 했고 한턱 쏘겠습니다. 랍스타 드시죠!
언니 너무 비싼 거 먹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자, 이제 벗어.
어쩐지 김밥부터 먹이더라고 이 양반이. 여기 오기 전에.
아킬레스건 끊어주셨다고 했는데 괜찮아요?
아, 괜찮습니다.
아, 예.
어머, 어, 그래.
아. 선생님이 교끌고 들었는데 약간 르누아르 장르 같아요.
죄송해요, 어떡해요.
느와르야.
아.
느와르는 어디야? 옛날에 우리 시절에는 이제 뭐 첩혈쌍웅, 영웅본색 이런 거.
첩혈쌍웅?
우리나라로 치면 달콤한. 넌 나에게 목욕감을 줘서.
어머머.
넌 나에게 목욕감을 줘서. 이런.
목욕? <laughs> 선배님 성대모사 되게 잘해요. 그건 누 그건 오 분 오 분.
요즘 엄지원 언니가 오 분이면 되지?
어.
다리감 한번 느껴보시고요.
<laughs> 근데 이 대사밖에 못 하세요? 다른 대사 없어요?
아니, 다른 기억이 잘 안 나네. 그 오 분이 너무 인상 깊었어.
어머님은 되지?
자기야,
아, 좋아요, 좋아요.
네.
오 분이면 되지?
네.
자, 와인 들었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아, 르노아르님?
르노아르님, 얼마 전에 두 병 먹고 오바이트.
포도 품종이 르노아르인가요?
내가 독주를 끊으려고 와인을 시- 먹기 시작했는데 세 병을 먹. 예? 선생님?
네, 그렇습니다.
네네, 정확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.
예, 예.
와, 벌써 랍스타 먹으면 다음에 뭐 먹는지 너무 기대돼요.
어, 다음에? 다음에 킹크랩?
킹크랩. 킹크랩.
와! 더 이상 있잖아.
오! 그럼 소고, 소고기 투뿔 이런 것도 먹어요?
뚱뚱한 애들의 공통점. 먹고 있으면서 땀 먹는 거예요. 너네는 진짜 좀 <laughs> 여기 오기 전에 김밥 두 줄 먹지 않았니?
뭐 왜 말을 왜 못?
세 줄. 어머. 그 수지가 오늘 처음 들어오면서 쌤 그러더라고요. 어, 자기가 왜 이렇게 일주일 만에 삼 킬로그램가 쪘는지 모르겠다고. <laughs> 너 돌려봐봐. 너 나오는 거 돌려봐봐. 나는 알겠어. 안 줘도 돼.
이모, 이거 접시 한 명씩 일 인당 주시면 안 돼요?
아까도 안나 김밥 그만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한 줄을 더 갖고 그래. 너 그만 먹는다니까. 이건 고추김밥.
그 전 단무지 단무지.
그전에는 멸치김밥, 참치김밥을 드시다가 어,
멸치김밥, 참치김밥.
단무지 두 봉지.
고추김밥이기 때문에. 무는 살 안 찌잖아요. 근데 너 초식 공룡이 더 큰 거 몰라?
오케이.
사람들이 자꾸 고은 씨한테서 너가 보인다고 난리가 났더라요.
누구요?
김고은 씨.
그럼 너한테 삼백억 들어왔니?
작은 아씨들? 칠백억이에요.
아니요. 김고은 씨한테는 삼백억 들어왔고
그치, 마지막에. 맞아.
맞아요, 마지막 해.
어, 나 안
네,
엠빵했어, 엠빵.
봤는데. 야, 재밌어.
나눴어요.
봐봐.
죄송해요.
너 때문에 진짜 이렇게 일찍 잡았어.
죄송해요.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웃음 선사해드리는 그런 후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이해해.
야, 개인기 한번 해봐.
보여줬던 거 말고.
그래, 새로운 거 없어요?
새로운 거?
어.
십오억으로 집 살 거야.
어, 비슷하다 진짜. 오인경 기자도 할 수 있어.
있다.
오인경 기자.
박재상 후보님.
선배님, 이거는 고소 들어올 것 같아.
박재상 후보님께서는 옛날 저축은행, 저축은행
어, 어, 터졌다.
어.
다음은 엄지원 씨입니다. 자기야, 오 분이면 되지?
아, 나 이거 좋아요. 나 이거 좋아요.
근데 마, 마지막, 마지막 장면 진짜 박재상
어.
나 이거 좋아요.
안겨입고.
아, 이거 못 봤어.
저 봤어요.
이런 표정 있어, 그죠?
맞아요? 맞아요? 이래요?
예.
이건 말이야, 나는
최하정 씨 아니에요? 최하정 씨?
그럼 최하정 씨 해주세요.
어, 어, 아니요, 최중이에요. 어, 다 똑같은데?
<laughs> 어, 비슷해, 비슷해.
자기야, 오 분이면 되지? <laughs> 어, 다 똑같네.
어, 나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개인기는 없고
어, 했어요.
어, 어.
차라리 저게 그 원숭이가 유리창 닦는 소리. 그러니까 원숭이가 걸어와서.
그걸 들어본 적이 없어. 시키지도 않았는데 넌 또 한다. 이런 게 또 직업병이야.
그럼요. 이것도 질 수 없으니까.
어, 어 직업병.
도전.
어.
네, 도전.
치과.
치과.
응. 아, 아.
석션?
아.
아, 똑같은데 웃음은 없네요.
내가 볼 때 똑같지도 않은데?
어,
랍스타다.
뭐부터 먹어야 됩니까?
싱싱한 회부터 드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오! 와.
아, 여기 하나 잘려.
어?
어우, 직업병인가 이제. 뭔가 선생님 모든 게 채로 보여요.
선생님, 멋있네요.
아, 오른쪽 어깨. 그렇죠. <laughs>
아, 진짜 우와.
애기. 와, 이 금가루인가요, 사장님?
네, 금가락입니다.
금.
간장 좀 주세요, 여기.
네, 간장 하나
와사비랑.
네, 와사비랑.
그 고추냉이.
네, 고추냉이랑.
네. 네. 아, 이거지.
와.
고추냉이에 싹. 아, 미간이 너무 미리 찌푸려졌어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아니, 랍스타 꼬리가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, 회가? 나 처음 먹어보는데.
응. 어, 뭐야? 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.
뭐 독도새우 이런 건 먹었었는데. 와.
독도. 음.
독도새우.
요거, 요거 조금 해가지고.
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음.
음. 선생님?
와사비 너무 콩알만큼.
저는요, 이 식감 자체가요,
나와서.
손석희 씨예요?
그동안 먹었던 그냥 생선의 식감이 전혀 아니고요. 이 쫄깃함은 여러분이 직접 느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누구예요, 근데 그게?
굉장하거든요. 지금 전화로 주문받고 있습니다. 빨리 전화주세요.
나 원래 요즘 꽃게 너무 먹고 싶었거든.
음.
어, 꽃게가 아니네? 근데 계속 나와. <laughs> 내 여기만 보고 꽃게인 줄 알았는데.
선배님 다리가 길어서.
어, 다른 상체가 짧다 봐야지.
이런 거 이런 거 먹자. 음!
음. 네, 음, 음.
랍스터 맛있게 저희가 이제 손질을 좀 해드릴게요.
네.
어, 박수 한번 주시죠. 어, 사장님.
그러니까 왜 여기로 데려왔어요?
어, 알 봐라, 알. 음.
선생님, 이거 하나 드셔보실래요?
어, 너무, 아, 야, 빨리 드려라.
응, 감사합니다.
그게 약간 내장이야. 내장이 진짜 맛있어.
어, 감사합니다.
음.
새우는 제가 손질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요?
네네, 한번 기대할게요.
도구가 있기 때문에.
네네네.
근데 새우를 경건한 마음으로 왼손에다가 잡아주시고요.
아, 사장님도 좀 일반적이진 않네요.
네, 예. 그리고 새우 머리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,
네.
네.
그 골프에서도 이 셋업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아, 골프 비교 설명.
그래서 요 새우를 이렇게 올려놔주세요. 이렇게 왼손에.
왼손에요. 네.
그래서 검지를 이용해서 새우 가운데를 눌러주시고
끼는가 보다.
네네.
손목에 힘을 뺀 상태에서, 예, 골프에서도 이제 손목 힘 빼야 되겠죠?
네네. 똑같네요. 네, 그렇죠.
예, 그 힘을 뺀 상태에서 코킹을 유지하고, 예, 새우 등에다가
예, 라켓을, 자, 라켓이래. 네.
그냥 좀 까주시면 안 돼요?
예, 예, 그냥 까드, 빨리 까드릴게요.
전 벌써
예, 지금 제가 떨려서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딱 까면 한 번에 딱 까지거든요.
예, 예.
아,
이렇게.
아.
아,
예, 이렇게.
아, 이렇게 벌리면 되는 건가?
아.
아. 저는 껍질째 먹는 거 좋아하는데.
우와.
예, 예, 그럼 껍질째 드셔야겠습니다.
와, 이거 랍스타가 이런 느낌이잖아. 집게로 바다를 싹 한, 한 움큼 안아서 잠깐 넣었다 뺐어. 그래서 간이 너무 잘 뱄어.
음. 죄송해요. 리액션 할 시간이 없어요.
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아니에요. 죄송해요.
음, 요렇게, 요렇게만 반만 따르시고요. <laughs> 아무도 안 듣는 거지? 응.
보고 있어요?
네, 한번 잡숴보시죠. 자, 테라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테라는 공유 씨가 꽉 잡고 있어서 저희는 유튜브에 광고로 가도 좋습니다.
수지 새우 까느라고 아무 말도 안 들어요.
이런 까버릴까 보다. 자,
이거 안 놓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? 안 놓고 있어. 와, 근데 이거 이거 조개 이것도 양념 진짜 맛있어요.
응.
너무 맛있네요.
진로 사장님? 고, 저 고은아 아니.
고나?
진로 사장님 하고 나서 광고 기다릴게요. 이거 한 번만 해줘.
진로 사장님, 어? 사랑해요.
안 될 것 같아요.
자,
알았어, 딴 거, 딴 거 있어. 한 번만.
아, 더 역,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
한 번, 한 번만, 진짜 제발.
선배하는 걸 봐.
아니라
아, 한 번만.
선배! 선배하는 걸 봐.
진짜, 진짜 마지막. 진로 사장님.
아, 역효과 날 것 같아요.
왜 나 사이시한 건데?
그래서.
아, 그래서?
진로 사장님, 저희한테 광고 주는데 오 분이면 되시요?
어, 그냥 김. <laughs> 저희 피피엘 주시려면 전화번호는요. 일오사사 응응응 일오사사 응응응.
여보, 문의는 태진아가 좋은데.
어.
괜찮아, 괜찮았어?
아,
괜찮았어?
어.
너 이름이 뭐니?
화 안 난대요. 그럼 선생님이 뽑는 베스트 쓰리 그늘집은 어디입니까?
네. 삼 위 블랙스톤.
블랙스톤.
아침에 이제 tee up 전에 보리굴비와 막 이걸 먹고 나가고요.
아, 공복에 녹찬물에 말아가지고.
그렇죠. 녹차물 반찬 쫙 있고요.
아, 어.
점심에는 샌드위치 정도. 샌드위치에 맥주 정도.
클럽 샌드위치, 아 맥주.
클, 아, 클럽 샌드위치.
기가.
끝났다. 그럼 거기 또 와인에 피자가 이 위. 이 위 남서울 남자 메이저 대회를 하는 골프장이고요.
정말
오.
아침 식사 뭐 해장국 맛있고요.
해장국 사랑하고.
좋아하는. 나인 턴 했을 때 거기 국수, 비빔국수와 김밥.
선지. 아! 아!
와, 난 샌드위치보다 이게 땡긴다.
정말 맛있어요.
응, 나도. 너네도 한식파구나.
어, 예.
네네.
그리고 끝나고는 남서울 또 입구에 고깃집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새우살 아세요?
아,
새우살?
새우, 아, 등심 새우살.
새우살만 파는 곳도 있어요.
오.
소고기집 입구에 쫘라라락 있어서.
역시.
대망의 일 위.
일 위.
두두두두두두두.
두두두두. 일 위는 휘슬링 락. 휘슬 휘슬.
들어본 것 같은데 휘슬.
휘슬링 락.
처음부터 일 대일 서비스. 차 발렛 가고요. 가방은 저 락 앞에 딱 가 있고요.
오.
저도 모르게 막 움직이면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.
진짜 대접받는 느낌이.
우와.
네, 대접받는 느낌이 좀 있고요. 거기 휘슬링 락 안에 와인 셀러가 엄청 커요.
아.
휘슬링 락은 또 그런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
와. 와.